안녕하세요. 병해충연구소의 오박사입니다. 오늘은 최근 이제 비가 많이 내리면서 장마기라고 하죠. 그래서 다들 걱정하시는 게 비가 왔을 땐 고추에 있어서나 다른 작물에 있어서도 탄저병에 대해서 다들 고심을 많이 하세요. 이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약칠 시간도 없고 탄저병이 많이 번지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오늘은 비가 오고 나서 탄저병약, 어떤 약을 써야 될지 좀 더 효과적인 약, 이런 약을 말씀드리고 탄저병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는 이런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먼저 이 사진을 보시면요. 제가 작년에 출장을 갔을 때 찍은 사진인데 탄저병에 거의 초토화가 됐죠. 다 탄저병에 걸려서 이렇게 초토화가 되고 이 과 쪽에도 거의 탄저병에 이렇게 공격을 받아서 거의 요 상태로는 굉장히 잘 자랐지만 결국에 가서 이 탄저병의 공격을 당해서 이렇게 움푹 패여서 고심을 하고 고생을 하시는 걸 제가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다들 생각하실 때 탄저병약 무슨 약은 되게 많아요. 진짜 탄저병이라고 등록된 약은 수두룩합니다. 그런데 어떤 식으로 해야지 좀 더 쉽게 그리고 좋게 방지할 수 있을까요? 효과적으로. 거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탄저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이게 탄저병인데요. 탄저병에 대해서 잠깐 제가 설명드리면요. 병원체명은 콜레토트리쿰입니다. 그리고 안타라크노스, 영문명으로 이렇게 얘기하는데 언제 많이 발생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언제 많이 발생하느냐. 대부분 이제 시설, 하우스 이쪽보다는 대부분 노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바깥에 심었을 때 병 발생이 심하고요. 노지 포장에서는 지금이죠. 여름철 장마기나 요때 이제 비와 바람에 의해서 이 병원균이 퍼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 감염 시기는 이제 7월이죠. 7월부터 해서 수확기까지 계속적으로 발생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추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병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중요한 거는 이게 왜 이렇게 비바람에 있으면 많이 번질까요? 요 사진을 좀 확대한 게 요 사진인데, 이게 보시면 여기 굉장히 많이 점이 이렇게 많이 박혀 있죠. 이렇게 움푹 패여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와 바람이 있으면 이 병균들이 이렇게 날라다닙니다. 비와 바람을 타고, 얘네가 어차피 이동성이 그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비와 바람이 없다면 그렇게 이동을 못 하겠죠. 근데 비와 바람이 있다면 이 병균들이 여기도 갔다가 다른 또 과실에도 갔다가 이렇게 많이 감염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고추 탄저병은 특징적으로 가장 큰 특징은 얘네가 이걸 침투하게 되면 계속적으로 땅굴을 파듯이 이렇게 팝니다. 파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서 원형처럼 움푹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원형이 돼서 움푹 들어가 있다. 그러면 탄저병으로 보시면 되고요. 탄저병이랑 동시에 많이 오는 게 칼슘 결핍인데, 칼슘 결핍은 움푹 패여 있는 것보다 과끝이나 이쪽에 노랗게 되어 있는 거, 그런 걸 이제 칼슘 결핍, 그렇게 약간 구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탄저병이 왜 문제가 되느냐? 대부분 농가분들이나 이렇게 고추 하시는 분들은 이 고추잎은 따 먹거나 그러진 않으실 거예요. 근데 결국 이 과를 먹어야 되는데, 이 고추 탄저병은 고추잎보다 이 과를 주로 감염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탄저병이 무서운 이유죠. 과를 먹어야 되는데 과를 위주로 감염을 시켜버리기 때문에 탄저병이 무서운 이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병을 피하시려면 계속적으로 탄저병약 예방 위주로 약을 주시는데, 이 장마기 때는 아무리 좋은 약을 주셔도 진짜 비가 억수같이 내리기 때문에 약이 이렇게 묻어 있더라도 결국은 비에 의해서 다 씻겨 내려간다. 그래서 병균이 이렇게 묻어서 감염을 계속적으로 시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얘네가 침투했을 때 침투를 끄집어낼 수 있는 그런 약제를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방적인 약제보다는 치료 중심의 약제가 필요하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하나 가져온 약은요, 소개드릴 약은 이 플레이라는 약입니다. 이 플레이라는 약은 원제 구성은 프로피코나졸이랑 디페코나졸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플레이 프로피코나졸이랑 디페코나졸이 둘 다 작용 기작이 4입니다. 4. 그래서 대부분의 약제들이 4 하나가 들어있거나 아니면 다군, 사군, 사군, 카군 이런 식으로 혼합제가 많은데, 얘는 특이하게 더블 사군이 연속적으로 들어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약제에 대비했을 때 이 침투할 수 있는 약제 성분이 두 가지이기 때문에 좀 더 잘 침투해서 효과적으로 탄저병을 잡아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탄저병이 대부분 이제 비가 오고 나서 어느 정도 이렇게 묻어 있어요. 묻어 있는 상태에서 얘네가 침투를 하게 됩니다. 침투를 하게 되는데 이 침투했을 때 대부분의 약제, 카군이나 일반적인 약제를 치셨을 때, 보호약제 이런 걸 치셨을 때는 이 속 안까지 침투를 하지 못합니다. 중간에 머물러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탄저병 균을 효과적으로 속에 있는 것까지 잡아내려면 이 사군의 약제가 필요해요. 이 사군의 약제가 필요한데 이 플레이란 제품은 사군의 약제가 두 개가 들어있다. 프로피코나졸이랑 디페코나졸. 특히 이거 외국에서 제가 가져온 자료인데 이 프로피코나졸에 대한 아까 제가 영문명으로 말씀드렸죠. 이 anthracnose, 이 탄저병에 대해서 굉장히 효과 있는 이 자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제적으로 현장에 갔을 때도 이런 약제를 권했을 때 굉장히 효과적으로 방제되는 걸 제가 눈으로 관찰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제품이 시중에서 많이 사용을 안 했어요. 이 프로피코나졸이라는 원재 자체가 좀 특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항성 부분도 어느 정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기존에 실바코나 이런 터보코나졸 대비했을 때는 그래도 좀 더 효과적으로 방지할 수 있다. 그리고 디페노코나졸은 많이 아실 겁니다. 푸르겐, 보가드 이 성분인데, 그래서 더블 치료 효과 이걸 볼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플레이지만 더블 플레이라고 한번 이름을 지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플레이란 제품으로 어떤 식으로 방제를 해주냐, 물 20리터 기준입니다. 그래서 물 20리터 기준에 이 플레이가 포장 단위가 500ml예요. 그럼 50마리를 탈 수가 있겠죠. 물 20리터 기준으로 10ml 이 정도를 넣으시고 충분히 비 오고 나서 그쳤을 때 바로 이 플레이란 제품으로 바로 살포를 해주시면 굉장히 효과적으로 균이 침투하는 거를 끄집어 잡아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플레이 제품을 좀 추천드리는 이유고요. 그리고 나는 그래도 탄저병에 대해서 확실하게 더 방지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다른 살균제가 필요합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언급드렸었는데 이 비온 M이나 아리미소진, 요게 어떤 식으로 작용을 하느냐, 그때 제가 좀 설명하다 말았는데, 이 제품은요, 이 작용 기작은 실제적으로 이 균을 여기 있는 균을 직접적으로 잡아내는 것보다는 여기 안에서 이 균을 방어할 수 있는 물질을 만들어낸다. 그러니까 이 보호막을 만들어낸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플레이로 이렇게 균을 잡아냈다면 얘네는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안에서 밖으로 균을 잡아내는 게 비온 아시반졸라 에스메틸 그 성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나 밖에서 안에까지 들어간다. 이걸 보시면 이 플레이라는 이 성분 으로 보시면 이 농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여기에다가 뭐 비오넴을 섞으시거나 아리미소진, 아로빈 뭐 이런 식으로 아시벤졸라 에스메틸 이 성분이 들어간 농약을 같이 섞어 주신다면 아까 말씀드린 더블 치료 효과에다가 안에서 밖으로 끄집어낼 수 있는 그 세 가지 작용 기작을 동시에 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시벤졸라 에스메틸입니다. 그래서 다들 뭐 대부분 이제 농약을 쓰실 때 아무런 의미 없이 뭐 농약사에서 집어주는 거, 그리고 뭐 농협에서 집어주는 거 쓰시지 마시고 거기서 이제 좋은 약을 권해줄 수 있는데, 그래도 좀 더 효과적으로 잡고 싶다 그랬을 때는 이 작용기작도 생각하시면서요, 이 원재명과 그리고 어느 때 쳐야지 그 원재나 그 농약이 좀 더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지 거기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하시고 쓰시는 게 돈을 버리지 않고 진짜 확실하게 탄저병을 방지할 수 있는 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비가 왔을 때는 웬만한 농약 다 쓸려 내려갑니다. 그래서 비가 오고 나서 바로 침투력이 강한 약을 치는 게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약, 이 플레이. 거기다가 뭐 추가적으로 뭐 완전히 다른 작용 기작, 보호 효과부터 해서 안에서부터 이렇게 방어막을 펼칠 수 있는 그런 뭐 아시벤졸라 에스메틸 성분이 들어가 있는 그런 약을 쓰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제가 뭐 농가분들이나 이런 뭐 다른 분들을 이렇게 만나보면서 얘기할 때 되게 어려워하십니다. 농약에 대해서. 뭐 그거 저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저도 솔직히 뭐 철물점이나 공구점에 갔을 때 저도 하나도 몰라요. 그냥 거기서 원하는 대로 이렇게 사게 돼 있는데, 그래도 뭐 조금이라도 이게 원리를 조금만 따져보면 그냥 뭐 농약 2만원, 3만원, 5만원어치 살 때 아무렇게나 사지 마시고, 비싸지 않습니까? 농약도.
진짜 효과적인 약을 진짜 그 시기에 맞고 언제 써야지 좋은 약인지 그런 걸 따져보시고 주시라. 제가 한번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탄저병 어렵지 않아요. 그 시기와 어떤 약재를 조합하거나 어떤 약재를 그 정확한 시기에 줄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판가름이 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비가 왔는데 뭐 카군이나 이런 거 치면 의미가 없겠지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된 계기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그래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 그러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병해충연구소의 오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